점수가 좀 떨어졌다는 얘기 또는 유지된다 하더라도 적어도 그 컷은 재수생이 포함된 상대적 성적의 1등급 컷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재학생 애들도 느끼겠지만 구평에 비해서 훨씬 더 어려웠다 이렇게 느낀다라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인 판세를 보면은 난이도 조절하긴 하는데 점수를 어떻게 낸다? 쉽게 내다가 어렵게 내다가 다시 쉽게 내다가 마지막에 수능 봤을 때는 표점이 이렇게 높고 또는 원점수 컷이 낮은 걸 보고 이렇게 봤을 때 상위권 애들이 들어와도 이렇게 성적이 낮구나라고 하면 그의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판단하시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 수학입니다. 1등급 컷에 해당하는 원점수가 여기는 20인데 쉬웠다는 얘기죠. 여기는 14점이니까 어려웠다는 얘기죠. 다만 미적 선택한 애들 중에 잘 본 애들이 있겠죠. 걔들은 이 선택한 애들의 평균이 낮기 때문에 역시 표점을 아주 높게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변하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 그러면 우리 확통 선택한 애들은 어떻게 할까? 분명히 확통은 최대한 만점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수원수투에 아주 높은 점수를 받아야지 그나마 1등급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미적 선택한 건 리스크를 안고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수원수투를 해. 그러면서 최상위권 재수생하고 같이 경쟁하면서 미적의 평균 14점이라 하더라도 한두 문제 더 맞는 거. 이렇게 해서 자기가 자기 점수의 밸런스를 맞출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구조를 보고 공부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안는다, 다 같이 공부한다. 리스크가 적다, 그러면 공통 과목에 최선을 다한다.